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예비하리라. 이미 이 이사야 선지자의 그 선지자를 통해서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쓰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나오는 이 세례 요한은 결국은 저와 여러분들이 세례 요한이 되어서 우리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주의 길, 주의 길은 무엇인가? 주의 길은 따라서 복음입니다. 다시 복음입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자, 주의 길은 자, 주님이 가신 길이잖아요. 이게 주님이 가신 길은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인데, 우리가 이 복음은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을 통해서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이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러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니까 주님의 길은 바로 복음인데 이 복음이신 주님의 길 자체가 누구시다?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주님이 내가 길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그분이 주의 길이에요. 우리는 그 길인 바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세상 속에 예비하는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는 이 복음의 소리를 외쳐야 됩니다. 주의 길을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이 강절 기간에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우리가 안다 그랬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다면 우리는 그분에 대해서 자꾸 소식을 전하는. 그래서 아까도 찬송했죠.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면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외치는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 절에 보겠습니다. 같이 마가복음 일 장 삼 절 읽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말씀에 우리가 의지하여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뭡니까? 바로 주의 길을 우리가 선포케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복음을 외쳐야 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외칠 때 우리는 우리가 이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고 외쳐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를 통해서 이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게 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경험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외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날 예를 들어서 주님 오신 날을 축하 공연을 하잖아요. 저희 어렸을 때는 어, 그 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죠. 이브 날 전야제. 그래가지고 온 성도들이 모여서 그때는요 그냥 정말 초청대사 하자 교회가 가득 찼어요. 저도 정말 다른 건 생각 안 나도 그 어렸을 때 그, 그 유치원 때 그 뭐 이렇게 남자들도 스타킹 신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뭐 천사 표현한다 그러면 그 짧은 거 입고 막 남자들도 그때는 우리 어린이들 유치, 유치원 때는 남녀가 뭐 별로 큰 의미가 없잖아요. 다 그냥 그냥 천사같이 생겼으니까. 막 그때 막 공연하고 막 그런 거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공연들 우리가 하는 것들, 우리 아이들이 이번에 어, 피아노를 이제 배운 거 치고, 우리 특별히 뭐 아이들이 뭐 개인적으로 준비한 것들을 이제 잠깐 보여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도 뭡니까? 바로 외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소리로 외치기도 하지만 우리 행위로서도 외치고 우리 삶에서도 외쳐야 됩니다. 바로 이 광야에서 외치. 그래서 이 바로 이 외치는 자의 소리는 스피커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스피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그래서 나는 소리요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소리를 내는 사람들, 스피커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하죠. 이게 뭡니까? 우리가 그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외칠 메시지가 있습니다. 외, 외칠 메시지. 자, 메시지는 자, 두 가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뭡니까? 회개의 세례. 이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냐 외쳐야 되는 거예요. 예? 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요. 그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이건 오늘 말씀처럼 메타노이아예요. 오전에 들은 말씀처럼 메타노이아, 뒤로 돌아가! 뉘우치고 완전한 방향 전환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얻어진 게 뭡니까? 천국이 얻어지기 때문에 야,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이 주어질 것이다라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 얻어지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회개 세례, 곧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이 메시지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입니다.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아멘. 지금 이 자리에는 우리 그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들을 빼놓고는, 유아 세례도 이제 세례죠. 이게 그 이제 입교하고 이런 이제 정식 이제 우리 세례 교인들, 이게 뭡니까? 물 세례를 받았죠. 물 세례. 물 세례는 우리에게 주어진 건 사람이 주는 거예요. 사람이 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 세례를 줬잖아요. 이거 육의 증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흔히 말하면 우리가 라이센스라고 하죠. 자격증. 이게 세례도 우리에게 주는 육적인 증표예요. 자격증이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이 운전 라이센스, 운전 면허증이 있어야만이 운전하는 거지, 아, 나 운전할 줄 알아, 그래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육의 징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통해서 물 세례를 통해서 육의 징표를 딱, 그래서 아, 나는 세례 교인이다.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는 매월 첫째 주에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이 떡과 포도주를 뗄 때 이 육의 징표를 얻은 자만이 이 세례에 참여를 하죠. 바로 이겁니다. 사람이 주는 거에 이거 무시할 수 없어요. 왜? 이것은 땅에서의 육적 라이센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육의 세례로 끝나느냐? 지금 이 메시지가 뭡니까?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그것을 끝나면 안 된다. 팔 절의 후반부에 그는 누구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주리라. 성령 세례를 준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 세례는 누구로부터 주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성령이 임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이 성령 세례는 누가 줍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이것은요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 징표죠. 이것은 내가 이것은 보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 세례는 보여지는 것이 아니에요. 바람이 힘으로 불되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그러나 아, 내가 시원하다, 그런 바람이 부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이 성령도 우리 가운데 영적인 느낌으로 오는 거예요. 오는 거란 말입니다. 떠들어도 혼자 떠들어 옆 사람까지 부추기면 안 돼요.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아 물세례 받았다, 이것은요 육적인 라이센스라니까요. 영적 라이센스, 성령 세례를 받아야 돼요. 아, 성령 내가 듣지도 보지 못했는데요. 근데 바울이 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야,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어, 아니 나는 듣지도 보지도 못했는데 그러는 거예요. 성경은 듣고 보는 게 아니에요. 성령은 믿음으로 내가 아 성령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표어가 요즘에 아주 간단하게 써요. 성령 받으라입니다. 성령 받으라. 그래서 세 가지를 외치는 거예요. 성령님께 이끌려 사는 삶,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 성령님으로 충만한 삶. 이 세 가지를 외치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가 성령 받으라. 여러분들 이 성령은요, 성령께서 내가 간절히 사모할 때 조용하게 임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 사경회를 했어요. 사경회. 이게 뭐냐면 사 일 동안, 심지어 일주일 동안을 집회를 하는데요. 하루에 네 번 집회를 합니다. 새벽, 오전, 오후, 저녁. 그런데도요, 그냥 다 휴가를 내고 그, 그 뜨거운 열정이 우리 대한민국에 큰 부흥의 불길을 일으켰던 거예요. 근데 요즘에 사경회 그렇게 했다가요, 사경회라고 하지만 부흥회 그렇게 했다면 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 막 이렇게 하는데 가보면요, 그냥 목사님들끼리 모여서 그게 모르겠어요. 뭐 어떤 부흥의 어떤 목적인, 그냥 부흥사 조직위를 정해놓고서 그냥 부흥사 회원들이 돌아가면서 하고 막 부흥회 한다고 그러지만 사실이요, 성도들이 심령을 일으켜야 되는 거예요. 성도, 성도들이 회복되고 성도들이, 성도들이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외쳐야 할 메시지는 물세례 받았지만 성령 세례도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이것은 내가 확신한다. 이거 아멘이라는 원어예요. 진실로 나오면 아멘, 확신한다, 맞다 그런 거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같이 읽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냐. 물 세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물과 물 세례, 성령 세례. 우리 아이들 잘 들으세요. 나 세례 받았다 끝이 아니에요. 성령 세례를 받아요. 성령 세례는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제가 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나갈 때. 어제는 제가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한 아이는 그냥 새벽에 작정 기도를 해서 그냥 그 주의 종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는데 막 기도하는 모습, 찬양 이런 모습이, 야, 저 모습을 지금 가졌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회복시켜달라고 잠깐 눈을 감고 기도했어요. 어, 어렸을 때 그렇게 정말로 막 그 기도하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그냥 지금도 눈에 선해요. 사진에 나오니까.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얼마나 열심히, 아, 그래서 주일학교가 빨리 이게, 이게 빨리 돌아가야 돼. 주일학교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면 중간에 항상 멈추고 그러니까 멈출 때 애들이 탈선하고 아예 안 나오고. 아, 그게 너무 속상해. 우리 권사님 자녀들도 그 주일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제 막 성인이 다 됐는데 있어야, 있어야 되는데 성인이 됐는데 없어요. 너무 이제 속이 상하죠. 왜 그럴까요? 이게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해서. 이게 제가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했을 때 여러분들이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잘 들을 때 여러분들 말씀을 받을 때 네가 뜨겁지 아니하느냐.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가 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달리고 끝났다 하고 이제 저들이 가는데 한 젊은 청년이 와가지고 옆에서 성경을 풀어줄 때 막 가슴이 뜨거운 거예요. 그리고 눈을 떠보니 그분이 예수님이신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은 거죠. 여러분들 사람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막 제가 주는 거 막 그래서 여러분들 막 제가 막 성령 세례 받으라 백날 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막 제가 막 뒤집어 까고 머리를 만수하고 막 가슴을 누른다고 되는 게 무슨 제가 무슨 뭐, 뭐, 뭐 민다고 되고 이거는 주님이 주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성령 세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을 사모하시는 게 뭡니까? 주님 우리에게 직접 나타나신 게 뭐예요? 말씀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결국 말씀을 사모할 때 성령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 엠마오 말로 가는 데 성경을 풀어줄 때 성령 세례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안디옥에서 일 년 동안 가르치니까 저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어요. 그때 처음으로 비로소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에베소 십육 장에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 듣지 못했는데 성령 받으라 했을 때 말씀과 함께 그들이 은혜를 받으니 성령이 임했어요. 이건 사람이 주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가슴을 뜨겁게 하는 거예요. 바람이 임으로 불되 그 바람이 느껴짐을 통해서 아 내가 시원하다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질 때 아 이 말씀의 시원함과 또 말씀의 뜨거움과 이런 역사가, 그래서 구약에 나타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역사는 사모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홍해를 건널 때는 하나님이 다 갈라주셨지만 요단강은 어디입니까? 가나안 앞에 있는 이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이 이루어진 거예요. 천국 앞에는 스스로가 시인해야 돼. 스스로가 믿음으로 그 요단강물을 밟을 때 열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신앙 고백이 돼요. 왜 여러분들 제가 사도신경을 눈을 뜨고 읽으라고 합니까? 그냥 눈 감고 하면 대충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둥 마는 둥 이런 거 너무 많아요. 부끄러운 얘기지만요. 목사님들도 보면요. 그래서 저, 저는 어디 가든지 혼자 손을 들고, 뭐 목사님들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는 그냥 그렇게 한다고. 나 혼자 항상 사도신경을 또박또박 손을 들고. 여러분 왜 눈을 보고 하는 게, 여러분 눈으로 직접 보고 가슴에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두 가지 메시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두 번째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할렐루야. 자, 결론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잘해줬네요. 우리가 외칠 메시지가 회개 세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느니라. 두 번째, 물과 성령으로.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우리가 세례요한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의 주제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마지막 자세가 결론이에요. 절대로 우리는 복음이 아닙니다. 따라서 해서 절대로 우리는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의 칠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그가 전파하여 가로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 여러분들, 주의 종들이 어디서 무너진지 아십니까? 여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어, 저는요, 가끔 가면 큰 교회 성도들이 아, 뭐 큰 교회 다닌다고 해서 뭐 성도가 갑자기 무슨 예수님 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뭐 큰 교회 가면 뭐, 아, 목에 힘을 주고 뭐 큰 교회 다니는 게 뭐가 있네. 또 작은 교회 다닌다고 여러분들 주눅들 필요 없어요. 우리는 똑같은 심정으로 누구는 예수만 전하면 돼. 예수만. 교회가 크든 적든 우리는 오직 예수만. 그런데 예수를 전하다 보니까 막 기적이 일어나고 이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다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이단자들, 교주들 보세요. 처음에는요 순수하게 했어요. 그런데 막 능력이 나타나고 나타나니까 갑자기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세례요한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예수다라고 해요. 내가 예수다. I am Jesus라고 자기들 말.
그럼 우리 I'm not, I'm not이 들어가요. 난 예수가 아니다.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예수님은 한 분이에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 없어요. 절대 아무리 문선명이건 어? 이만희건 예수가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이 절로 삼 절 보여요. 주님 오실 때는요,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 예루살렘 어떻게 이루죠? 하늘로부터 내려. 천국이 무슨 우리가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우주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 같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것을 이룰 때는 어디로서 이룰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에게 보여준 게 뭐죠? 여기서 나타나다가 조금 있다 저쪽 한 수십 킬로 있는 데서 나타났어요. 상상도 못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차원적인 것이 부활의 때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땅을 너희들이 돈을 다 바쳐야 천국을 만든다? 성경 자, 성경을 콧구멍으로 읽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하늘로서 내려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수를 빰빠라바 이게 다 돼. 죽은 자도 듣는 거예요. 에? 죽은 자도 듣는 거예요. 자기가 재림 예수다? 우리 봤어요? 천하 만민들이 다 볼 것이요. 천하 만민들이 다 보는 거예요. 우리가 해를 볼 때 다 보듯이, 이거는 뭐 비유도 안 돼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가장 음, 가까운 비유를 들면 해를 다 보듯이 이렇게 표현. 우리가 멀리 그 응? 우리가 좀, 좀 우주에 있다면 지구를 이렇게 볼 때 지구가 이 조그만 어? 그 거리에서 볼 때 이렇게 요만한, 아 지구는 퍼렇네 이런 이렇게 보여듯이 전 천하 만, 만민이 다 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성경은 요한복음 일 장 빛에 대해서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육 절로 팔 절 딱 보면요, 성경은 딱 선언을 해놨어요. 이 요한이 어떤 사람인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하나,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팔 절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해 온 자. 여러분들 주의 길을 예비한 자는요, 이 자세를 가져요. 빛이 아니에요. 우리 주사랑교회는 뭐 그렇게 할 거지만 뭐 좀 이단자들, 막 이단 그 사람들을 보세요. 막 빛이 자기네 교회, 응? 목사라고 그러고, 우리가 그냥 드러난 이단 교주들만 이렇게 대표적으로 뭐 이렇게 있지만 그, 그 외에 막 진짜 조그만 자질구레한 이단자들이 얼마나 많으죠. 얼마 전에도 티비를 통해서 기가 막힌 무슨 옴질, 옴교? 옴진리교인가 뭐 자기가 목욕한 물을 막 몇백만 원 파는데도 일본, 일본 사람인데 참, 참 여러분들 이런 일들이 왜 벌어져요? 말씀을, 아, 말씀을 제대로 모르니까 주의 길을 예비한, 예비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빛이 아니에요. 이 빛의 증거, 우리는 다 빛에 대하여 증거, 증거하는 자들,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은 주님 오신 날이죠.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는 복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예비하는 자들이에요. 주의 길은 복음이요. 이 주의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느니라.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물 세례는 사람이 주지만 그러나 성령 세례는 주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믿고 말씀 앞에 세워져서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교만하지 않으며 우리가 세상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